강간미수범에 면죄부 준 판사, 이게 법이냐 코미디냐? 미성년자 성폭행미수 현행범을 거주지가 안정적이고 직업이 대학원생이라는 이유로 풀어줬다고? 정신이 있는 거냐 없는 거냐? 대학원생이 직업이면 유치원생도 초등학생도 직장인이란 말이잖아. 어떻게 이런 말도 안 되는 걸 법이라는 이름으로 결정할 수 있냐 말이다. 이 세상 무식한 판사놈아! 세상이 미쳐 돌아가는 건가? 이게 말이 돼? 피해자는 매일 밤 악몽에 시달리며 벌벌 떨고 있는데 판사라는 작자는 책상에 앉아서 위험 없음 이 지랄하고 있고, 이게 판결이야? 이건 그냥 대놓고 범죄자 풀어주는 거랑 뭐가 다르냐고. 어쩌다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 됐냐? 대체 누굴 믿고 애들을 키우고 누굴 믿고 이 거리를 걸어 다니냐고. 미성년자를 상대로 한 끔찍한 범죄에 술에 취해 있었고 도주 우려가 없다는 이유로 풀어줬다는 게 제정신이냐? 아니, 안정적인 가족관계에서 자란 걸 판사 네가 어떻게 아는 건데? 네가 범죄자 친인척이야? 아니면 지인이야? 뭘 보고 무슨 근거로 그딴 개소리를 하냐고? 지금 범죄가 무슨 장난이야? 현행범인데도 풀어준다는 게 도대체 내 상식으로 말이 안 된다. 법은 피해자를 지키는 울타리가 되어야지 범죄자 편을 드는 게 아니다. 법이 인간의 상식과 고통에서 멀어질수록 사회는 썩어가는 거라는 걸 정말 모르는 거냐? 판사놈들아, 내 딸이 내 가족이 피해자여도 그렇게 할 수 있어? 똑같이 기각할 수 있냐고? 판사 네 놈들은 법을 장난 정도로 여기는 거냐? 국민은 불안에 떨고 피해자는 겁에 질려 있는데 너희는 그저 책상 앞에서 도주 우려 없다고 써내려가면 끝이냐고. 사회는 점점 흉포해지는데 사법부는 도망갈 길이나 만들어주고 있는 거잖아. 이런 판결 내리고도 당당하다면 그 책임도 너희가 함께 져라. 그 범죄자놈이 또 찾아가서 2차 범행을 저지르면 그 판사도 공범으로 같이 구속하라고. 이제는 판사도 재판 실명제를 도입해서 얼굴 공개하고 국민이 법원을 감시할 수 있게 만들어야 한다. 그렇게 범죄자를 옹호하고 멋대로 관용을 베풀 거면 판사 때려치고 인권운동을 하란 말이다.